있으면 언제든 말 함께 편하게 이어보자 주말 일어뭐이팅주 <laughs> 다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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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.. 다음 <laughs> 모든 문항을 한 번씩 다루었습니다 혹시 아직 한 번도 안 해보신 문항이 있다고 느끼시거나 아니면 특정 단어를 다시 한번 연습해보고 싶으신

아, 나 오늘 12시 다녀어 어, 문제네 알았어요 매주 금요일 6시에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공부합니다 매주 금요일 6시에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공부를 합니다 This is me 라이크츠 like <laughs> 그래. 중요해 그게 어떻게 들어갔다 라이게츠슈가츠 니가 하이분하이프 이분은 하이하이프 이분은 하이프리분은하이프분이프리미누분은 하이프리소. 이분은 하이이이프리이야이하이프리이이프리소하이이 우리는 어, 한국 학교라 가지고 뭐 그런 거 없어 근데 우리 중국인데 이제? 어? 응? 중국에도 할로윈 없어 야구는 언제 야구? 어... 학교 마치고? 열심히 해 야, 이건 진짜 강아지 키고 싶다 오케이. 피플 테리어 키우고 싶어월월 월. 어. 불꽃놀이 야 징성 다시 해치칠각파도이노시나센 오이. 이 뭔데? 단조비 단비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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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 저요 저요, 저요. <laughs> 저요. 저요. <laughs> <laughs> 다맞았